서프라이즈! 드디어 WNJ에서 파격적인 행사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, 여러분! 무려 12월 한 달 동안 천사의 고지를 받은 단 한 명의 고객에게 와이투건 무료 증정 이벤트 행사를 한답니다! 대박 초대박! 하루에 한 명, 한 달 동안 신의 고지를 받은 30명에게 와! <laughs> 제품도 공짜고 배송비도 공짜랍니다! 아니 도대체 이것들을 이렇게 다 퍼주고 나면 뭐 먹고 산다? 몰라 몰라, 우리는 그런 거 신경하지 말고 단 하나만 기억해! 와이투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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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엄마 삼촌 이모 산타들 대신 선물 준비 안 할 거야? 빨리빨리 신청해! 뭐라고? 와이투건! 와이투건! 와이투건!